오늘은 단양 현지인들이 점심 간단하게 먹을 때 자주 가는 곳을 소개할까 해요. 거하게 먹으려면 다른 곳으로 가야 하고요. 자, 이제 들어가요. 첫 번째는 단양 읍내 군청 앞에 있는 별곡분식이네요. 특히 여름에는 들깨냉국수가 좋고 겨울에는 만두국이 최고네요. 이번 여름에도 너무 더워서 여러 번 갔어요. 찐한 들깨 육수에 담긴 쫄깃한 냉국수 한 그릇 먹으면 보약이 따로 없어요. 두 번째도 역시 단양읍에 있는 두메골 마늘보쌈집인데요. 생긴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점심 특선이 있어서 단돈 8,000원에 마늘보쌈을 먹을 수 있는 집이네요. 실내도 깔끔하고 음식도 개인별로 따로 나와서 서로 많이 먹을까봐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딱 적당량이 나오고 가성비 짱이에요. 얼마나 맛있게요. 쌈 하나 보여줘 볼까요? 세 번째는 고수동굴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있는 농가 레스토랑 소담정인데요. 주변이 산과 밭들로 둘러싸여 있어서 농촌 분위기를 진하게 느낄 수 있는 데다가 사장님이 식당 주변을 잘 갖고 놓아서 아주 보기 좋아요. 이 집은 두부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데요. 식당 옆 두부 만드는 공간에서 사장님 내외분이 직접 두부를 만들어서 내놔요. 거기다가 반찬도 주변에서 나는 농산물로 만들어서 믿을 수 있고요. 저는 주로 청국장을 먹는데 정말 구수해요. 별식으로 산초 두부도 가끔 주문해서 먹는데 향도 좋고 짱이에요. 다 먹고 나서 비지 좀 달라고 하면 비지도 공짜로 줘요. 네 번째는 가곡면에 있는 산채보리밥, 전통 묵밥하는 보리곳간인데요. 이곳은 비교적 널리 소문나 있는 집이죠. 반찬도 정갈하고 건강 밥상이에요. 이 집도 주변에서 나는 농산물로 직접 장을 담근다네요. 봐요. 보리밥만 주문했는데 이렇게 반찬도 많이 나오고 거기다가 건강한 맛이 나요. 다섯 번째는 북단양 IC에서 3분 거리에 있는 매포읍 장인가마솥인데요. 산 초입에 저수지까지 끼고 있는 운치 있는 식당이에요. 간단한 점심으로 염소탕이나 소머리국밥 먹으면 국물도 진하고 맛나요. 이만 들어갈라네요. 행복하시고요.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구독 좀 눌러주면 더 복받으실 거네요. 틀림없어요.